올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이 됩니다.
자, 김희진 선수가 2분간 퇴장을 당했습니다. 한 골 뒤져 있는 삼척시청. 자, 기회를 계속해서 만들어 봐야 하는데요.
자, 패스가 더 빨라야 돼요. 지금 너무 느려요.
네.
삼척은 패스가요.
인천시청의 수비수들이 모두 공을 보고 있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골 마무리합니다. 한미슬.
자, 지금 실점을 했고 거기다가 또 한 명이 적은 상태도 공격을 하게 되거든요.
네. 중앙으로 스텝 길게 놓으면서 마무리하는 한미슬입니다. 20대 20. 김민지 선수가 들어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래도 뭐 한 1분 정도밖에 시간이 남지 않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인천시청은 분명히 이 득점이 좀 필요한 상황이 됩니다. 신은주, 송지은, 김진실. 시간이 계속 흐릅니다. 신은주, 송지은, 패시브 선언. 뒤쪽이에요. 던져야 해요. 김진실 던집니다.
자, 막아냈어요.
정면이에요. 막았습니다. 삼척시청의 공격권. 흐름이 다시 삼척시청으로 넘어온 연장전 후반전입니다.
자, 지금은 뭐 삼척은 너무 급해서 실책이 나면 안 되지만 한 명이 지금 상대가 졌거든요.
네. 그렇죠. 이 수적 우위를 지금 활용할 수 있는 초단위의 시간이 남아있어요. 반대편 윙으로 갑니다.
자,
아, 여기서 라인 크로스인가요? 김상미 선수 공격권을 넘겨줍니다.
이런 실책은 나오지 말았어야 돼요.
네. 정말 안타까워하는 이계천 감독. 자, 김민지 선수가 이제 한 6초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예, 2분간 퇴장이 이제 해제가 되기 직전입니다.
그렇죠?
자, 볼을 돌리면서 김민지 선수가 들어오길 바라고 있습니다. 인천시청. 자, 이제 김민지 선수가 들어가면서 수적인 똑같은 숫자가 맞춰줍니다. 20대 20 동점. 연장전 후반전입니다. 송지은 오른쪽 이현주. 자, 윙의 찬스 던집니다.
막아냈어요.
막았습니다. 박미라 넘어오는 정지혜. 삼척의 공격. 그대로 롱슛 이번에도 오영만입니다.
또 막아냅니다.
이제 초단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대단하네요.
과연 이 경기가 어디로 갈런지 어디로 흘러갈런지 지켜보는 <laughs> 여러분도 굉장히 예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양팀, 네. 자, 하지만 지금 상황으로 갖고 볼 땐 인천시청이 유리합니다.
예.
자, 시간이 얼마 안 남았고 충분한 공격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거든요.
네. 중앙으로 넘어옵니다. 김희진. 이제 4분 30초가 됐습니다. 30초 안쪽으로 떨어진 여자부 결승전 슛!
자, 막아냈어요.
이번에도 막혔습니다. 박미라 기회가 다시 3초로 넘어왔습니다.
자,
자, 이렇게 되면 20초 정도의 시간이 있거든요.
그렇죠.
네. 자, 한미슬 중앙으로
자, 지금 블로킹 맞았어요.
네.
빨리 해야죠.
자, 빠르게 공 들어서 다시 뒤쪽으로 냅니다. 그대로 던집니다. 정지혜 골!
들어갑니다.
정지혜! 아, 정지혜가 중앙에서 오영란을 넘어섭니다. 그리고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끝나네요.
경기.